갈려요. 어? 갈린다고. 잘 보세요. 이 헤라질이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가 필름을 붙여놓고 이렇게 붙여요. 한번 붙여볼까요? 이게 엄청나게 중요한데 기본적인 거야. 기본적인 걸 모르면은 필름을 붙일 수, 붙여도 하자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붙여요. 필름을 이렇게 붙이면 헤라질을 어떻게, 어떻게 가냐면, 헤라질은 일석이조로 가요. 저 그때 설명 한번 드렸죠. 면 한번 누르고 각을, 필름 각이 생겨요. 모서리 한번 누르고 위아래로 중심 가운데서, 그 다음에 다시 면 한번 누르고 고고지를 눌러주는 거예요. 고고지를 키, 키포인트가 뭐냐면 많이 눌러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그냥 누르면은 이거 헤라로 눌러주는 거예요. 누르면 어떻게 해요? 여기가 붙어 있으니까 찢어지겠죠. 그래서 살짝 한번 떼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살짝 떼어주고 그 다음에 누르는데 어떻게 되냐면, 헤라지는 이렇게 잡았잖아요. 그리고 어딜 부분을 이용하냐면 처음에는 이 가장자리, 이쪽, 이쪽 그걸 이용하는 거예요. 그 대신 뭐냐면 가는 방향을 들어줘야 돼. 처음에는 살짝이라도 가는 방향을 안 들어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냥 가면 찢어져요. 그리고 이 고급지면 면에 붙이는 거예요. 어떻게? 요렇게 이 가장자리가 붙여서, 왜, 왜 가장자리 이용하냐면 이 부분을 살짝 들어줘야 돼요. 근데 이게 신축성이 있어요. 유연성이 있어요. 유연성을 좀 이용하는 거예요. 요게 우리가 칼, 쇠라는가 왜 하자율이 많냐면 쇠라는 유연성이 없어요. 없기 때문에 요거를 누르려고 그러면 제가 힘을 줘야 돼요. 그럼 손목도 아파. 그래서 그 손목이 아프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사십오 도로 눌러. 헤라는 사십오 도가 아니라 처음에는 면에 딱 밀착을 시켜요. 그런데 가는 방향을 들어주는 거예요. 한 손은 안 돼요. 두 손으로. 그리고 팁이 뭐냐면 내 몸무게를 이용하는 거예요. 몸무게를 안 이용하니까, 내 팔만 이용하니까 다들 팔이 아프다 그래요. 위도 눌러줘야 되죠. 상, 위에도 눌, 상, 하, 밑에도 눌러줘야 되죠. 근데 내 몸무게, 무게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근데 일석이조. 여기서 키포인트가 일석이조. 어떻게 해요? 각을, 요 각을 잡으면서 고급지를 눌러, 마찰열로 눌러주는 거예요. 이것도 마찰열이에요. 그 다음에 가는 방향을 들어줘라. 그럼 두 손으로 해볼까요? 요렇게. 요게, 요게 키포인트야. 사십오 도가 아니라 구십 도로 딱 면을 밀착했죠. 이게, 이, 이게 이렇게 안 하니까 다 여기가 뜨는 거예요. 목수들이 어떻게 하냐면, 우리가 필름 하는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하죠. 뒤에서. 근데 이 사람들은 딱, 딱 밀착을 해가지고 이렇게 눌러요. 그리고 심지어는 손으로, 손가락으로 계속 눌러줘. 이걸 안 하니까 처음에는 붙어 있는 것 같지만 나중엔 면은 붙어 있고 여기가 다 뜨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헤라질을 해요? 붙이고 내리는 거예요.
그죠? 가는 방향을 제가 들어주잖아. 올릴 때는 여기 뒷부분을 이용해서 붙이고 가는 방향을 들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 끝에서 가는 방향을 들어줘요. 요렇게. 그러니까 여기를 많이 쓰니까 나중에는 좀 부채꼴 모양. 진짜 헤라질 잘하는 친구들 보면 헤라가 나중에 쪼만해지겠죠. 이렇게 가, 갈려서 부채꼴 모양으로 변해요. 그리고 막 이제 이 두꺼워지면 각이 안 잡히잖아요. 그때 버리는 거예요. 버릴 필요도 없어요. 나중에 이제 꾸구리라 그래가지고 구결 그 열을 가해서 구부려서 그걸 또 써요, 다른 데다. 근데 그런 거 많겠죠. 다시요. 가는 방향을 들어준다. 일석. 각을 잡아준다. 고고지를 붙여준다. 일석이조로 마찰열로 쭉 내려오는 거예요. 근데 제 몸이 어떻게 해요? 자세 같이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각을 잡았으면 그 다음에 마찰열로 안 들어줘도 돼요. 근데 그거 전에 안 들고 그냥 가면은 쭉 겨울에는 특히 탁 터져요. 따닥 따닥 소리가 나. 분명히 중몰딩이라고 우리 묻힐 때 따닥 저쪽에서 따닥, 아 찢어 먹었구나. 현장에서는 <laughs> 배울 때 따닥 소리 나면 분위기가 싸해져요. 다시 붙여줘야 되니까. 그러면 오야지가 와서 엄청 진짜 지적하는 거예요. 뭐라고? 욕을 안 하더라도 계속 혼나요. 야, 아직도 그거 못하냐? 일 년이 넘었어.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그게 뭐냐면 가는 방향을 안 들어줬기 때문에. 다시요. 그 다음에 가는 방향을 들어주면서 지금 한번 눌렀어요. 그 다음에 마찰열로 두 번씩 이렇게. 그럼 밑에는 어떻게 이렇게 못 하잖아요. 자세가. 이럴 때는 응용. 요렇게 잡아서 가는 방향을 들어주죠. 그 다음에 밑에 가서 또 가는 방향 밑으로 가서 위에도. 그렇죠. 그 다음에 넘어갔어. 그럼 어떻게? 손가락으로 또 마찰열을 엄지손가락으로 보세요. 요렇게 밀어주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엄지손가락이 여기도 눌러주고 이면도 고고치도. 마찰열로 붙이는 마찰열로 필름을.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또 한번 면 한번 눌러주고 모서리 눌러주고 다시 고고치 한번 눌러주고 이번에 요걸 여기가 너무 붙어있으면 살짝 떼줘야 돼요. 찢어지니까. 그런 다음에 가운데서 어떤 분은 여기서부터 가요. 거기서부터 갈 필름은 중심이잖아. 센터. 가운데서부터 내려가요. 어떻게 해요? 다시 제가 딱 붙였죠. 이 각진 면에다 붙이고 밀착을 시켰죠. 앞에를 들어줬죠. 들어주면서 제 무게가 어떻게 하냐면 이 팔로 움직이는 게 제 무게가 이렇게 눌러요. 제 몸무게가 누르면서 가는 거예요. 이런 거는 남자들이 더 잘하죠. 그리고 남자들은 높은데 큰데 이걸 많이 붙여야 돼요. 여성분들은 조만한데 그다음 재단해주고. 여성분들이 이걸 잘 힘이, 힘이 모자라니까.
그죠? 팁 하나, 몸무, 내 몸무게를 이용해라. 몸무게를 이렇게 기울이잖아요. 그럼 무게가 여기다 쏠리잖아요. 안 되면 두 손으로 잡으세요. 하고 가, 가는 방향만 들어주면 찢어지지 않아요. 절대. 가는 방향만 이렇게 들어줘 같이. 그리고 가는 방향만 이렇게. 너무 의식해서 이걸 이렇게 들 필요도 없어요. 숙련화가 되면은 살짝만 구십 도에서 살짝만 들어줘요. 그러니까 뒤에서 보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그냥 막 이렇게 문지르는 줄 알아요. 근데 숙련공이 되면 살짝만 들어주면 돼요. 가는 방향 살짝만 이렇게 이렇게. 그 대신 요게 중요하죠. 이해들 하시죠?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본. 이걸 안 하면 여기가 다 떠버린다니까. 그 다음에 다시 눌러주고. 헤라지는 옆으로, 옆으로 똑같아. 가서 이 신축성 가서 요렇게 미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은 어떻게? 이렇게 들어, 들으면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각이 잡혔다면 그 다음에 안 들어줘도 찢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찰열, 마찰열을 주는 거예요. 그렇죠? 한번 우리 들어가서 한번 해볼까요? 그 다음에 그냥 어디, 어디서 해? 여기서 이렇게 이거 붙일 거예요. 우리 가는 방향을 한번 들어줘 보세요. 면을 붙인다. 들어주고 그럼 여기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올려주시면 각자 방에 가서 한 번만 하고 이제 치수 제거 한번 붙여볼게요.